자치경찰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김창룡 경찰청장님, 김원준 청장님, 그리고 유정수 청장님 각별히 감사드리고, 또 자치경찰위원으로 위촉되신 우리 자치경찰위원 여러분들도 환영하고, 또 앞으로 우리 경기도 자치경찰 발전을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치경찰 출범은 정말로 의미 있는 일입니다. 우리 도민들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 국민들의 가장 큰 관심사가 치안입니다. 사람들의 욕구를 분류할 때 가장 큰 욕구가, 본질적인 욕구가 안전에 대한 욕구라고 합니다. 소방 또는 경찰을 포함해서 국가의 재난으로부터 또는 전쟁이나 질병으로부터 자신의 안전을 보호받는 것이 인간의 가장 큰 욕망입니다. 그 안전에 대한 욕망이 훼손될 때, 침해될 때 우리 국민들은 불안하고 또 다른 어떤 것들보다도 국민들의 행복, 행복감을 훼손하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 경기도 자치경찰은 특이하게도 남과 북이 나눠져서 두 개의 자치경찰위원회가 출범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 경기도 인구가 서울의 거의 일 점 오 배에 가까운 천삼백팔십을 넘고, 팔십만을 넘고 있는데, 남과 북청이 또 분리되어 있기도 해서 치안 수요는 다른 어느 도시보다도 많다고 생각됩니다. 앞으로 우리 경기도가 우리 국민들, 도민들의 치안 수요에 충분히 부응할 수 있도록 또 인력, 예산 지원에 아낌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치경찰위원 여러분들도 일선의 경찰관 여러분들과 함께 충분히 토의하고 현장의 필요를 잘 파악해서 우리 경기도가 어떤 역할을 하는 게 바람직한지 많이 발굴해서 적극적으로 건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경기도가 모든 것의 모범이라고 자부합니다. 자치경찰의 정착과 우리 도민들의 치안 확대에 대해서도 우리가 전국의 모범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위촉받으신 자치경찰위원 여러분 축하드리고, 우리 경찰 지휘부에서도 걱정이 많긴 할 텐데 그래도 새로운 체제에 신속하게 좋은 쪽으로 적응할 수 있도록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경기도 자치경찰 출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